나는 밀리터리 덕후다.
본격 밀리터리 팟캐스트.
밀떡을 시작합니다. 청취자 함께 경례
밀떡!
바로 안녕하세요, 박찬준입니다.
안녕하세요. 놀러온 남자 정명섭 정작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홍편입니다.
네, 이렇게 밀떡이 시작됐습니다. 지난 한 주간 외신이나 또 국내의 어떤 군 관련 사진들을 좀 이렇게 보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좀 반가운 그런 사진이 하나 있었어요.
아직
보잉 그 사업 그
예.
공장에
생산 라인에서 롤아웃이 돼서 나왔는데 거기에 태극마크
예.
음,
공군 라운델이 있는 그런 기체가 있었습니다.
음.
바로 이 칠삼칠과 마찬가지로 비 칠삼칠 팔백을 기본 베이스로 만들고 있는 피 에잇 에이, 그 피 팔 에이 포세이돈 대잠 초계기가
아.
음,
대한민국 해군의 일 호기가 롤아웃이 됐습니다.
바다의 왕.
야, 그, 그죠.
네, 바다의 왕이자 바다의 눈이라고 할 수 있죠.
예.
그 옛날에 우리가 에스 투 트래커 그거 가지고도 아유 이거라도 어디야라고 쓰던 시절이 엊그제 같은데 이제 피 쓰리도 넘어서 이제 피 팔, 이 포세이돈을 보유하게 됐던 참 격세지감이라는 느낌은 있어요, 진짜.
음흠. 그렇습니다. 그렇다고 뭐 오라이언, 기존에 이제 운영하고 있던 피 쓰리 씨 오라이언이 퇴역되는 건 아니고요.
아유, 못하죠.
당연히 주요, 어, 우리의 그 대잠 전력으로 있고요. 이게, 에, 포세이돈이 우리가 필요하게 된 그런 배경 잠시 좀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이 기회에. 그리고, 어, 앞으로의 일정도 좀 말씀드리고, 이 포세이돈이 그러면 우리가 도입을 해서 어떤 역할 때문에 우리가 이걸, 어, 여섯 대를 도입하나, 또 향후에 추가로 두 대를 더 도입할 수 있다는 옵션까지 예, 염두에 두고 있는가라는 정도 이야기를 꾸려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대한민국의 삼면이 바다고 거기를 대잠 초계를 할 수 있, 해야 되는 기체로서의 적정 규모가 어떻게 되느냐를 한번 연구해 본 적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의견이 있지만 대체적으로 많게는 사십 대가 필요하다, 또 적게는 삼십여 대 정도는 필요하다, 이런 이야기들이 있었어요. 그거에 대한 기준은 기존에 있는 피 쓰리 씨를 기준으로 한 것이었죠.
음.
그렇죠.
그렇지만 지금은 이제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미 해군은 그동안에 피 쓰리 씨가 가지고 있는 한계가 분명히 있었어요. 굉장히 발달된 그런 항전 장비들이 들어가고 센서들이 들어가서 계속 업그레이드가 되어 왔지만, 그러나 기본적으로 항속거리가 그렇게 생각보다 뭐 그렇지는 않고,
음.
그렇죠.
그 다음에 작전 시간도 대양을 다루는 그런 국가잖아요. 미국이라고 예를 들면, 또 뭐 중국도 그럴 거고요.
그렇죠.
러시아도 그럴 텐데, 이게 한번 해당 작전 지역으로 나가려면 기본 네 시간은 가야 돼요.
그렇죠.
그 다음에 거기서 무슨 뭐 초계를 하고 대잠 작전을 하는데 한 네 시간, 돌아오는 것도 감안해야 되니까 또 한 네 시간. 그래서 최대로 작전 운영할 수 있는 시간이 열두 시간이 채 돼야 되는데 피쓰리씨는 그거에 상당히 못 미치거든요.
그렇죠.
통상 우리가 알고 있고 이런 제원상 알고 있기로는 여덟 시간 정도 이거든요. 그래서 어떠한 한계를 좀 느꼈고, 그렇기 때문에 기지도 중간 기지도 건설해야 되고 그거에 관련된 비행대대도 더 배치를 해야 되고 창설을 해야 되기 때문에 기하급수적으로 비용이 늘어났단 말이에요.
그렇죠.
근데 이거를 갖다가 좀 어, 바꾸고자 대체기를 마련을 했어요. 그 대체기가 바로 포세이돈이었고, 기존에 예전을 뭐 역사를 따지면 그 록히드 마틴과 관련 회사들이 또 보잉을 위시해서 계속 경쟁을 해왔는데, 이번에도 역시 록히드 마틴은 수송을 하기 위해서 보관을 가지고 씨 백삼십을 근간으로 기본으로 하는 기체를 제안하기도 했고, 또 다른 비즈니스 제트기를 가지고 미 해군에 제안을 하기도 했습니다만은 결과론적으로 패했죠. 보잉의 비 칠삼칠 팔백 그 민간 여객기를 베이스로 해서 만든 대잠 초계기. 물론 그게 베이스가 돼서 굉장히 아까와 같은 그런 열두 시간 이상의 왔다 갔다 여러 가지로 공중에서 행동 반경 자체가 예, 예, 열두 시간이라고 있으니까 대단한 발전인 거예요.
짜투리 시간을 많이 줄였다 볼 수 있는 거죠.
거기다가 뭐 여러 가지인 거죠. 다목적의 레이더가 들어갑니다.
그렇죠.
이제는 해상만 스캔하는 게 아니에요. 지상도 스캔할 수 있는 그런 레이더 기술을 집어넣는다. 그것은 물론 축차적으로 넣겠다 하는 거였고, 제가 포세이돈 한 이천십칠 년으로 제가 기억하는데 그때 아덱스에 한번 그 보잉사에서 초청으로 어, 예, 예, 가봤는데 거기서 이제 브리핑하는 이야기, 물론 영어로 해서 다 알아들을 수는 없었지만 내용들이 그랬습니다.
그렇죠. 어, 그때 기억나네요. 예.
최신형 레이더를 갖다가 어, 창호에 도입을 해서 다목적의 기체다. 이 기체 하나만 갖고 있으면은 지상 통제기까지 될 수 있다라는 부분에 주목을 했었는데, 그럼 우리나라는 왜 포세이돈에 관심을 가졌을까 하는 부분이 궁금했어요.
음.
사실은 당연하게 북한의 잠수함 전력 때문에 그랬겠죠.
그렇죠. 예.
그리고 이것이 조금 어떻게 보면 좀 더 이제 장기적으로 생각을 했었는데, 잠수함에 대한 어떤 crisis가 있어요. 북한이 에스엘비엠을 발사를 하지를 않나, 신포급 이상의 그런 잠수함을 갖다가 건조하지를 않나.
그렇죠.
그렇죠.
그럼 우리가 거기 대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저기 북한에 보면은 동해에 마양도라고 있습니다.
네.
마양도는 뭐 때문에 중요하냐면 마양도 전체가 다 잠수함 기지예요.
음.
음.
거기에 이제 육지면에는 신포라는 조선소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 지역 일대가 전부 다 엄청난 북한의 잠수함 기지예요.
있죠. 음.
거기를 훑는 데 있어서 오라이언 가지고는 좀 무리가 있어요, 이제.
가는데 시간도 좀 오래 걸리고, 그죠. 머무는 시간도 좀 짧고. 네.
그리고 탐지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센서를 한계가 좀 있습니다. 물론 거기에 계속 센서들을 바꿀 수는 있습니다만은 기체 자체의 한계도 분명히 있고요.
그렇죠.
근데 그것이 굉장히 좀 점점 올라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의 대응도 같이 맞따라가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좀 더 계획을 앞당겼고, 그렇게 해서 이천이십이 년 올해에 뭐 몇 대가 들어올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올해 일부 들어오고 내년에 완전히 사업이 종료가 됩니다.
음.
이제 기본 사업은 여섯 대가 되겠고요. 그 여섯 대를 세대 세대씩 해가지고 로테이션 시킬 예정이고요. 그렇게 해서 작전을 벌이게 됩니다. 따라서 어, 포세이돈이 들어오게 되면은 상당 부분 북한의 잠수함 전력은 좀 위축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그렇죠.
그것이 어느 정도 수준이냐면 아주 미세한 적의 어떤 행동 부분들도 캐치가 되고, 그리고 해수면 아래에 있는 부분들도 어, 탐지가 되는 그런 상황이고, 제가 포세이돈을 한번 개인적으로 타, 올라탈 수가 있었고, 홍 피디님도 그때 가보셨나요?
냉장고도 열어봤습니다.
아, 그러셨구나.
아, 뭐
<laughs>
먹을 건 없더라고요.
들어있나?
예.
아.
일단 올라타 보니까 야, 정말 넓다. 어, 오라이언에 비해서 넓다. 오라이언도 저도 한번 기체 안을 들여다봤습니다. 넓다는 생각이 들고, 그 기체의 운영 인원이 조종수 두 명, 그리고 operating하는 그런 분들이 일곱 요원들이 탑니다. 근데 거기에 있는 편의시설되어 있는 의자만 열두 개예요.
음.
훨씬 초과, 아, 소파, 소파도 앉아보셨구나.
어, 소파, 소파 좋더라고요. 예.
그런 부분도 있고, 그러니까 장거리 작전이 그러니까 가능하다는 얘기죠.
음.
예.
그만큼 승무원들의 편의시설 다 있고, 그리고 이렇게 옆에 가보면 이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콘솔들이 쫙 있어요.
음.
다기능의 콘솔들이 있는데 제가 그때 눈으로 확인했는데 다섯 개가 있더라고요.
어.
네. 그 다음에 이제 좀 더 가면 소노부이 발사관들이 쫙 있어요.
네.
예.
그 소노부이 발사관의 그 발사 숫자도 역시 오라이언보다는 조금은 더 많더라, 많, 많았습니다.
음.
그 기체에 기본적으로 눈에 보이는 것만 그렇고 안에 있는 어떤 레이더 성능이랄지, 그 다음에 자체 기체의 그 대공 무장 성능 시스템이랄지 이런 것들이 완벽하기 때문에 작년, 작년 아덱스에서 우리 이제 김 피디님하고 같이 가면서 그 기체에 대해서 요 부분이 요런, 요런 게 있고 요 부분이 요런 게 있다는 거 말씀 한번 드려본 적이 있어요.
네. 음.
아마 유튜브에도 올라갔으니까 관심 있는 분 보셔, 다시 보셔도 좋은데, 중요한 거는 all full 무장을 한 모든 게 다 갖춰진 포세이돈을 도입하느냐 안 하느냐, 그게 이제
그렇죠. 예.
아.
관심사예요.
음.
왜냐하면 미 해군 외에 도입을 한 국가들이 우리나라 포함해서 지금 현재로서는 네 개국이 더 있는데, 그 네 개국의 기체들을 보니까 영국 빼고는 조금씩은 다 다르더라고요.
다 다르죠, 아무래도.
음.
네.
예.
호주도 조금 다르더라고요.
그렇죠.
호주가 제일 먼저 도입했고 상당히 많은 분량을 도입했는데 호주도 다르고 영국이 가장 최근에 아홉 대를 완전히 도입을 했는데 그 기체는 정말 미 해군의 기체와 거의 똑같다고 보면 되는데 우린 과연 어느 거를 채용했고 어느 거를 과감히 스킵했는지
음. 뭐 이씨엠이나 뭐 저기 엘린트 기능 좀 뺐다 이런 얘기는 있던데요.
그것도 아직 확정이 안 됐어요. 지금 롤아웃된 사진을 좀 보아보니까 기본적으로 어, 기체 기수에 있는 어, 이에스엠 기능들이 있는 그 센서가 있는 곳에 다 장착이 돼 있더라고요.
예. 음.
물론 까보질 않았기 때문에 모양만 그렇고 그냥 깡통일 수도 있는데 그렇게까지는 안 하겠죠. 예, 거기에 어떤 장비를 장착을 했겠죠. 다만 이제 종합적인 센서가 이제 두 동체 아래에 주로 있는데 그 동체 아래까지 볼, 사진이 안
그렇죠.
그죠.
보이니까.
뭐 기본적인 센서 자체는 미 해군하고 큰 차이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 그렇습니다.
예, 매드는 애당초 없었으니까 미군에도.
맞습니다. 매드는 사실 필요한 기능을 이라고 보기에는 어렵습니다. 지금 도입하고 있는 나라 중에는 인도만 살, 갖고 있는데 인도는 아직도 그게 필요한가 본데 우리로서는 이제 그게 그렇다고 해서 그 잠수함 탐지에 큰 도움이 되느냐?
인도만 갖고 있죠. 예. 뭐 이십일 세기니까요.
예, 이십일
이십 세기 기준하고 좀 다르죠, 아무래도.
아무래도 요즘 잠수함들은 그런 자기장에 대한 어떤 방어가 돼 있기 때문에 대책이 돼 있기 때문에 그거에 의한 탐지는 좀 제약이
대책, 네.
그렇죠.
있다라고 어, 많이들 알려져 있죠.
예.
그래서 포세이돈을 도입한 국가는 총 여섯 개 국가고 앞으로 더 늘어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오라이언의 대체기로서 다른 기종들도 있습니다만은 어느 정도의 예산이 있고 돈이 되는 나라들은 어쩔 수 없이 포세이돈을 살 수밖에 없겠더라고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해양 통제나 해양 장악에 대한 이제 가치가 점점 높아지잖아요. 경제 수역도 넓어지게 됐고, 그 다음에 이제 해양, 해양 접근 거부 중에 하나가 이제 잠수함을 어떻게 막느냐인데, 잠수함을 막는 건 사실 제일 좋은 건 잠수함이긴 하지만 그게 또 원할 때 그 위치에 가느냐는 또 다른 문제거든요. 포세이돈이 그 원하는 위치에 딱 가서, 그리고 이제 잠수함 입장에서는 사실 굉장히 공포의 대상이잖아요. 그 잠수함 영화 보면 제일 무서운 게 뭐냐면 어뢰 날라올 때는 이제 죽을 때고, 그 다음에 이렇게 그 탐지할 때 그 삐삐 하는 소리 있잖아요.
그렇죠. 핑 하는 거.
핑 하는 소리 들으면 어우, 그 표정들이 연기하는 거긴 하지만 그 공포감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실제로 자, 자신들이 작전한 구역 안에 그런 해상 통제가 하나 있으면 저기 그런 식의 포세이돈이 하나 떠 있는 걸 알면 굉장히 위축되겠죠.
그렇죠.
네.
그리고 이 포세이돈 같은 경우는 제트기다 보니까 설령 채공 시간은 똑같아도 단위 시간당 할 수 있는 면적이 굉장히 넓고, 또 오라이온 같으면 두 번밖에 못 흩을 이런 자리도 뭐 세 번, 네 번 더 뭐 할다든가 이런 식으로 이 시간대 효율이 굉장히 높은 걸로 알려져 있어요.
그렇죠. 작전 공역에 도달하는 시간이 지금 오라이언을 가지고 제가 여기서는 이제 보안이 좀 있을 수 있으니까 공공분으로 얘기할게요.
그렇죠.
공공분이 걸렸는데 그거보다 훨씬 빨리 예, 포세이돈은 그 도착을 하고 바로 어, 작전에 들어갈 수가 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그렇죠.
그래서 포세이돈에 거는 기대는 좀 상당한 것 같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번 일 호기가 롤아웃된 사진이 반가웠어요. 그리고 이건 미리 계약돼 있었던 거기 때문에 보잉의 갑질도 <laughs> 할 수 없는 것이고.
예. 그렇죠.
그래서 어, 총 여섯 대가 들어옵니다만은 우리가 지난해 국군의 날에 대통령이 이, 있는 자리에서 각 육군, 해군, 공군 다, 어, 새로 창설하는 부대들을 소개했었잖아요. 그 중에 이제 뭐 해군이 대잠 초계기 부대 이렇게만 소개를 했는데, 어, 좀 자세히 말씀드리면 육일칠 대잠 초계 비행대대입니다.
음.
바로 그 육일칠 대잠 초계 비행대대가 이번에 포세이돈을 운영하는 그런 부대가 되겠고요.
음. 어우, 그럼 해군의 항공 조직이 굉장히 늘어나네요. 오라이온은 그대로 끌고 가는 거니까.
그렇죠. 다 도입되면은 지금 스물두 대의 대형 대잠 초계기가 운영되고 있죠.
와. 어우, 스물, 대잠 초계기 스무 대 운용하는 나라도 지금 얼마 없는데 말이죠, 지금.
그렇죠. 다섯 손가락에 들어가죠.
그렇죠.
예.
공, 해군 많이 뽑아야겠네.
그렇죠. 아, 그러고 보니까 또 굉장히 대조적인 게 지금 일본이 피원이라고 자체 개발한 대잠 초계기
예, 그렇습니다.
네네.
예.
그거 수출하다 하면서 이게 피팔하고 가격도 의외로 일본 제치고 가격도 싸요. 그래가지고 이게 피팔의 중요한 대항마로서 전 세계를 장악하고 엄청 헛꿈을 꿨는데 그거 정말 아주 그냥 제대로 깨지고 있는 거 보니까 기분 좋네요.
그러니까 왜냐면 피 팔에 대응하려면 넘버링이 피 구나 피 텐 정도는 돼야지 피 원으로 하면 팔분의 일밖에 안
그렇죠. <laughs>
아니 일본은 정말 그거 피원이 사발 엔진이 네 개 달려있지만 이게 그렇기 때문에 정숙성이 높고 뭐 엔진이 하나가 꺼져도 온갖 그 행복회로를 돌리면서 장점을 막 홍보를 했는데 결국 아무도 안 사더라고요.
되는.
<laughs> 십 년 동안.
사실 일본 해자대만 일 대일로 오라이온을 대체해도 그들이 뭐 손익분기점은 달성할 수 있을 텐데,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출을 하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싸죠, 어떻게 보면.
이제 다른, 다른 일본을 내세운 건데, 거듭 말씀드리지만 무기 수출에 있어서 중요한 것 중에 또 하나가 그 나라의 브랜드예요.
그죠?
그 나라의 브랜드가 상대국 미국에 비해서 상당히 떨어지고.
뭐 브랜드도 있고 어떤 정치 외교적인 영향력도 있고, 아, 그리고 일본 무기 마케팅하는 거 들어보니까 사람들 그쪽에 관련한 분들한테 너무 답답하다고.
아, 그럼요. 예. <laughs>
내릴 거예요.
<laughs> 그게 자기네가 굉장한 명품이고 많은 나라들이 자기네 무기를 사기 위해서 굉장히 달려들 거라고 그렇게 자신을 하는 그 눈치더래요.
음.
국방 유튜버 같은.
그러니까 현실은 아니지.
일본, 일본이 자기네 대잠 초계기를 개발해놓고 대한민국엔 절대 안 팔겠다고 그런다는데 우리는 살 생각도 없었죠.
맞아요. 사실 안 사거든.
<laughs> 살, 살았다간 난리 나지.
아니 그, 아 맞다. 그거를 일종의 어떤 보복이나 규제 차원에서 얘기한 일본 정치가가 있었다는 소문이 있어요.
맞아요. 저도 들었어요.
대잠 초계기 안 팔아.
우리는 이 좋은 걸 절대 안 팔겠다.
음.
어, 안 사거든?
안 사.
<laughs> 안 물어봤거든? 안 궁금하거든?
어, 아응, 안 사.
안 팔.
안 사?
안 사, 안 사. 자, 이렇게 포세이돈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렸는데 우리로서는 밤 같고 그래서 어, 말씀드려봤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하고 어, 찾아뵙도록 하고요.
네.
포세이돈이 여섯 대가 다 들어오는 그날까지 우리 에, 응원 어, 기원하고요.
예.
앞으로도 어, 대잠초계 전력이 계속해서 발전되기를 바랍니다.
다음 아덱스 때는 사진 좀 직접 찍을 수 있으면 좋겠네요. 비행하는 거.
아, 또
예.
아, 야마인.
우리 또 홍 편집장님은 어.
그죠.
전 타보고 싶어요.
아.
아.
언제 한번 기회를 만들 수 있으면
아,
네.
좋겠습니다.
피쓰리 오라이언도 그런 행사가 있거든요.
예.
비공식적으로 있는데 아마도 포세이돈은 있지 않을까 싶은데
있죠.
음.
그러나 굉장히 중요한 기체이기 때문에 좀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포세이돈 타보신 분 계시잖아요. 여기 출연하셨던 분.
아, 누군가요?
태상,
<laughs>
<laughs> 아니요, 아니요.
태상우 기자님.
사진도 많이 찍으시는 분.
아,
아,
어.
네네네, 알겠습니다.
아, 예.
예.
제가 존경하는 분 중에 한
그렇죠, 그렇죠.
네.
분입니다.
예.
자, 이번 시간 아, 포세이돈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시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청취자 함께 경례 밀떡!
밀떡!